TV 나와서 5시간 동안 자백했어. 살인 청구받았다고. 3천만 원 받고 검사 출신 변호사 죽였다고. 흉기 모양까지 그렸어. 현장 디테일 전부 알고 있었어. 근데 이 새끼 무죄야. 지금 거리 다녀.
네? 자백했는데요?
법이 이래요. 대한민국이. 1999년 11월 5일 새벽 6시 48분, 제주시 한 골목. 소나타 차량 운전석 한 남자가 죽어 있었어. 가슴, 배, 왼팔. 몸에 6군데 찔려서 피가 차 안팎에 낭자했어. 피해자는 이승용 변호사, 44세. 서울대 법학과 나와서 검사했던 사람이야. 서울지검, 부산지검. 제주 와서 변호사 개업했지. 엘리트였어. 존경받던 사람이었어.
검사 출신을 왜 죽인 거예요?
그게 문제야. 흉기 없어. 목격자 없어. 단서 없어. 경찰이 형사 40명 투입하고 500만 원 현상금 걸었어. 근데 못 잡았어. 2014년 10월 4일 공소시효 만료. 영구미제. 그렇게 묻히는 줄 알았어. 근데 2020년 6월 27일 SBS 그것이 알고 싶다 한 놈이 카메라 앞에 섰어. 56세 김모. 제주 조폭 유탁파 출신.
왜 나온 거예요?
공소시효 끝났다고 착각했거든. 이제 안전하다. 피해자 유족한테 사과하면 사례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나온 거야. 5시간 인터뷰했어. 전부 녹화됐어. 뭐라고 했는지 알아?
뭐라고요?
1999년 10월 유탁파 두목한테 지시받았대. 이승용 변호사 손 봐라. 3천만 원 받았다고. 조직원 갈매기 손모 씨한테 일 시켰는데 혼만 내려던 게 살인으로 번졌다고 했어. 근데 여기서 소름 돋는 게 있어.
이 새끼가 수사관도 모르는 걸 알고 있었어?
살인에 쓰인 흉기 특수 제작된 거였어. 일반 칼보다 뾰족하고 흉골 관통할 수 있는 거. 공개된 적 없어. 김 씨가 그 모양 정확히 그려냈어.
그럼 진짜 범인 아니에요?
더 있어. 이승용 변호사가 죽기 전날 밤 탑동 카페 나와서 차 타기까지 이동 동선 정확히 알고 있었어. 1999년이야. CCTV도 없을 때.
현장 골목 가로등이 꺼져 있었다는 것까지 알고 있었단 말이야.
현장에 있었다는 거잖아요.
30년 형사 경험으로 장담해. 이 새끼 최소한 현장에 있었어. 공범이든 실행범이든 확실히 관여있어.
그럼 당연히 잡았겠네요.
방송 나간 직후 경찰 재수사 시작. 2021년 6월 캄보디아에서 김씨 검거. 불법 체류로 잡혀 있었어. 8월 20일, 22년 만에 한국 송환.
어? 그런데 공소시효 끝난 거 아니에요?
김씨가 계산 실수했어. 2014년 봄, 공소시효 만료 3개월 앞두고 이 새끼가 마카오로 도망갔어. 13개월 동안. 형사소송법 제253조. 범인이 형사처분 피하려고 해외 체류하면 그 기간만큼 공소시효 정지. 13개월이 밀린 거야.
그럼 2015년으로 밀렸네요.
정답. 2015년 7월 31일 태완이법 시행. 살인죄 공소시효 폐지. 김 씨가 도망간 덕분에 공소시효가 영원히 사라진 거야. 법의 아이러니지. 검찰이 김 씨 기소했어. 살인 공동정범. 유일한 증거? PD가 촬영한 5시간 영상. 2022년 2월 17일 1심 제주지법.
유죄 나왔죠?
무죄. 합리적 의심 없을 정도로 증명 안 됐다. 김 씨 변명? 저 리플리 증후군 있어요. 남한테 들은 얘기 과장해서 말한 거예요.
말도 안 되잖아요.
검찰도 똑같이 생각했지. 항소심에서 최후의 카드 꺼냈어. 23년간 보관한 이승용 변호사 의복, 그거 훼손해서라도 DNA 감정하겠다고. 2022년 8월 17일 2심 광주고법 징역 12년. 피해자 사망할 수 있다는 미필적 고의 인정. 유죄 나왔어.
다행이네요.
아니야. 김 씨가 상고했어. 2023년 1월 12일 대법원. 진술 신빙성 인정해도 객관적 증거 부족. 무죄. 취지 파기환송. 2023년 7월 26일 환송심. 정황 증거만으로 살인 고의나 공모 인정 어렵다. 무죄. 검찰이 재상고 포기.
2023년 8월 김씨 무죄 확정.
이해가 안 돼요. 5시간 자백했는데, 흉기 그렸는데, 현장 알고 있는데, 왜요?
법은 그래. 압도적 물증 없으면 살인은 처벌 못해. 김씨 진술 외엔 물증이 하나도 없었어. DNA 없어, 지문 없어, 흉기 없어. 자백만으론 부족해.
그럼 대체 왜 죽인 건데요? 3천만 원 줘가면서.
배후가 있었어. 1998년 제주도지사 선거. 한 후보 캠프에서 금품 선거 있었어. 800만 원 뿌렸다고. 애월읍 청년회장이 기자회견까지 하면서 양심 선언했어. 누가 그 청년 도왔는지 알아? 이승용 변호사. 부정선거 진실 밝히려고 증거자료 받고 청년 보호하려고 했어. 근데 검찰 조사 하루 앞두고 그 청년이 잠적했어.
그리고 1년 뒤에 변호사가 죽은 거예요.
1998년 선거 끝나고 1년 뒤. 1999년 11월 5일 이승용 변호사 피살. 당시 제주조폭 유탁파가 도지사 선거 개입했다는 증언이 있어. 누가 3천만 원 줬는지, 진짜 배후가 누군지 아무것도 안 밝혀졌어. 두목도 죽었고 실행범도 죽었고 유일하게 남은 김 씨는 무죄. 영구미궁.
그럼 아빠, 우리가 뭘 해야 하죠? 이대로 끝이에요?
오늘 이 영상 보고 화났지? 그럼 세 가지만 해줘. 첫째, 댓글로 싸워줘. 이거 바꿔야 한다 한 줄이면 돼. 둘째, 공유해서 퍼뜨려줘. 가족, 친구, 회사 단톡방. 셋째, 구독 눌러줘. 이게 제일 중요해. 왜냐? 이 채널 구독자 10만 명 모이면 국회의원들 무시 못해. 숫자가 힘이야. 여론이 되는 거야. 다음 영상도 함께 싸우자고. 이 세 가지가 모이면 여론되고 법 바뀌고 악당 처벌된다. 30년 형사가 약속해. 우리 구독자들이면 박살 낼 수 있어. 다음 주제, 조두순 사건. 그 새끼 어떻게 돼야 하는지, 끝까지 어떻게 되는지 볼 사람 지금 구독해.
같이 싸우겠습니다.
좋아. 댓글 남기고 구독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자. 함께면 이긴다.